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김민서 인턴 기자. 2022년이 얼마 남지 않은 현재 많은 사람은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 자신들이 세운 목표나 각오를 이룰 생각을 하면서 2023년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를 기다리는 방식은 각 나라마다 다르다. 새해맞이 행사는 주로 12월 31일에 하며 시간대는 나라마다 다르지만 각 시간대 기준으로 밤에 하여 1월 1일로 넘어가는 것을 기다린다. 한국과 중국 등 아시아권 국가의 경우에는 음력 기준인 1월 1일을 새해로 맞이하기 때문에 설날에 가족들끼리 모여서 떡국을 먹고 세뱃돈을 주고받으며 가족들끼리 서로 따뜻해지는 시간을 보내고는 한다. 중국에서는 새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 대문에 복을 거꾸로 문 앞에 따라놓고 중국인들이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빨간색 봉투 안에 세뱃돈을 담아서 가족원들에게 나눠준다. 우리나라가 떡국을 먹듯 중국은 새해를 맞이하여 만두를 먹으며 새해에는 복만 들어오고 악귀나 악한 기운은 쫓아내는 의미에서 폭죽을 터뜨리기도 한다. 미국에서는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가장 큰 전야제가 열리는데 볼 드랍 행사를 통해 크고 빛이 나는 공을 아래로 떨어뜨리며 새해를 알린다. 크고 붉은 공이 깃대에 고정이 되어 있다가 자정이 되는 순간 땅으로 하강하는 행사로 많은 사람이 이것을 보기 위해 모이기도 한다. 그뿐만 아닌 화려한 폭죽 공연, 신나는 음악이 틀어지며 흥겨운 분위기를 조성하기에 좋은 추억을 만들고자 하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많이 온다. 멕시코와 스페인과 같은 남미 국가들은 포도에 많은 의미를 부여한다. 새해가 다가오면 종이 12번 치게 되는데 종이 울릴 때마다 사람들은 포도알을 한 개씩 총 12알 먹으며 12달 내내 행복하고 평안한 기운만 들어오기를 바란다. 이는 스페인에서 라스 우바스라는 풍습으로 불리며 1895년부터 유래한 유구한 역사를 담고 있는 전통이다. 유럽의 경우에는 특이한 풍습들이 있다. 독일은 새해에 금속을 녹여 굽게 되면 그 모양을 보면서 어떤 해를 보낼지 점을 본다. 만일 배 모양이 나온다면 여행운이 좋고 하트가 나온다면 애정운이 좋게 나온다고 믿으며 각 모양에 따라 해석을 다르게 하며 한 해를 어떻게 보낼지 알아본다. 덴마크는 접시를 깨뜨리는 풍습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관점에서는 당황스럽고 불길하다고 생각하지만 덴마크인들은 깨진 접시를 행운의 상징이라고 여긴다. 이러한 이유로 덴마크인들은 지인과 가족들의 집 앞에 접시를 깨서 그 자리에 놓으며 복을 빌어준다. 아프리카는 음식과는 상관없이 새해를 맞이하여 오래된 물건들을 부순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물건이 오래되면 그 물건들에 안 좋은 기운이나 귀신이 붙는다고 생각하여 새해에는 안 좋은 기운은 모두 없애고 좋은 일들만 생기라는 뜻에서 가전제품, 가구, 장식품들을 모두 부수고 버리는 풍습이 있다. 남아프리카의 수도인 케이프타운에서 공식적인 새해맞이 축제로 민스트럴 카니발이 열리는데 신나는 음악과 함께 카니발 단원들이 행진하며 춤도 추고 악기를 연주한다. 많은 사람이 분장도 하고 화려한 의상을 입으며 남아프리카의 다양하고 화려한 문화를 보여주기도 한다. 이렇게 각 나라들이 문화권에 따라 새해를 맞이하는 모습이 다른데 공통으로 모두 새해에는 모두 좋은 기운만 들어오길 바라는 마음이 있다. 이번 해에는 모든 사람이 바라는 일들과 꿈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지길 소망한다.